마음 공부에 들어가서는 어떻겠냐? 이 마음도 공하다는 것이지. 그럼 이거를 비유를 해서 어떻게 공한 것을 드러내야 되느냐 하면은, 예를 들자면은 그렇다는 거죠. 바다에 물이 말이지, 바람이 오지 않았을 때는 아주 잔잔하죠. 울림이 없죠. 그럴 때는 명경지수라고 그러잖아. 그럴 때는 그냥 모든 사물이 그 바다에 다 비칩니다. 이 컵을 이렇게 갖다 대면은 컵 그대로 비치고, 나무는 나무 그대로 비치고, 달은 달대로 비치고, 다 그대로 비치는 거예요. 사실대로 비치는 거예요. 조금 더 흔들림이 없이 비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비치는 거를 대승경전에서는, 화엄경에서는 그걸 해인삼매라고 그래요. 우리 마음이 고요하게 본심대로 돌아간 거를. 그런데 그 마음에 그 바닷물이 말이지 인연이 왔다는 것이죠. 바람이라는 것이 와서 그 바닷물을 치는 거예요. 치실 때 그러면 그 바닷물은 항상 고요하게 있을 수는 없는 거죠. 모든 생명에게는 항상 경계가 오게 돼 있죠. 우리는 살면서 경계를 항상 맞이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럼 그 경계가 왔다 이 말이에요. 그 경계가 왔을 때는 바닷물이 바람을 만났을 때는 이렇게 파도가 일잖아요. 그렇죠? 파도가 일었을 때 그 파도는 고정불변하게 영원토록 그 파도로 존재할 수 있는 파도가 있느냐 하면은 없다는 것이지. 요걸 비유로 해서 우리 마음이 고요했는데 경계가 왔을 때 그 경계를 탔을 때 우리 마음이 그 경계에 따라서 동요되고 움직인다는 것이죠. 근데 그 움직인다는 것이 그것이 영원불변하게 그 마음이 그대로 있느냐 하면은 없는 것이지. 없어요. 그 경계가 지나가고 나면은 파도가 고요해지듯이 마음도 고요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고요해져야 된다는데 이 정견이 안 서가 있으면은 이게 고요해지지를 안 하고 계속 그놈 경계를 붙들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선에서는 이거를 가지고 화살은 이미 저 신라로 지나가 버렸는데 어리석게도 경계를 붙들고 있구나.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선은 좀 어렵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생활 속에서 한번 잘 이해를 해봐요. 부부지간에 사는데 부모 자식간도 마찬가지라. 응용불교라. 이거는 또 평소에는 손목을 잡고 그냥 함께 죽자. 그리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내가 대신하겠다. 너무 좋은 사이잖아. 그때는 물이 아주 고요한 그 명경지수와 같아요. 그런데 의견이 서로 안 맞아가지고 이제 서로 다툰다 이 말이야. 그랬을 때는 화가 나잖아. 그리고 화가 났을 때는 그게 뭐냐 하면은 그 화나는 마음은 본래 내 마음에 있던 건 아니잖아요. 그럼 이게 허상이거든. 내가 지금 속고 있는 기거든. 그런데 이 속은 줄을 모르면 화나는 거기에서 무엇을 또 만드느냐면은 밉다는 생각까지 일으킨다 이 말이야. 아이고 저 미운 거 그런다 이 말이야. 그 미운 것이 이제 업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런 식으로 만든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것이 결국은 존재해 있는 건 아니거든. 그런데 거기 경계가 지나가고 나면은 아유 내가 생각하니까 많이 미안하구만. 잘못됐어요. 부끄럽다. 내 앞으로는 절대 안 그럴게요. 이제 그러죠. 그러면은 그 미운 마음과 그 화나는 마음은 없어져 버린 거예요. 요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은 요거를 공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화가 났을 때 그 화난 것은 사실 그게 있는 겁니까? 없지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있는 것도 아니요 그러는 거예요. 예? 불성을 이야기할 때 불성이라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불성이라는 관념을 가지고 그걸 다 하나의 고정화시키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 불성이라는 거는 열반경에서 항상 말씀을 하시기를 불성은 있는 것도 아니요 없는 것도 아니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이러면은 이 정견이 안서가 있는 사람은 저렇게 무슨 말장난을 저렇게 하느냐, 뭐 있으면 있는 것이고 없으면 없는 것이지 애매하게 사람을 갖다가 혼란스럽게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 그 정견이 서가 있을 때는 화난 그것은 사실은 내 본성에 본래 참 마음에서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게 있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있는 것, 그 미운 마음이 다 지나가고 나면은 마음이 다시 고요해지잖아. 그러면 마음이 참마음으로 돌아가죠. 참마음으로 돌아가니까 여보 내가 참 미안했어요. 부끄럽습니다. 앞으로는 우리 그렇게 하지 맙시다. 그러죠. 그건 그 마음은 있지요. 그러니까 그것도 있으니까 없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그렇죠? 그 아까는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또 보니까 참 마음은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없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거는 있는 것도 아니요 없는 것도 아니다 이 말이야. 요거를 다른 말로 뒤집어 말하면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요거를 이제 마음이 공한 이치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반야심경에서는 이거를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이제 모두 다 참 이제 그 정도는 돼야지. 잘하신다. 어. 박수 한번 치줄 만하다. 어. 요거를 이제 반야경에서는 뭐라고 그러냐면은 색즉 공이요 공즉 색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색은 화나는 마음을 가지고 색이라 한 건 아니고 부처님의 불심에서 보는 색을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제 모든 것이 이게 다 색이잖아요. 색인데 이 색을 그대로 바로 본다는 것이지. 바로 보면 뭐냐? 이게 전부 다 인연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컵이라는 하나의 고정불변하는 영원성을 가진 컵은 없다. 이게 인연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컵 이대로 보면서 색을 보면서 저 색의 본질은 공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색이 그대로 공이다. 색즉 공이요. 그리고 공이라고 볼 때는 공에만 그러면 빠져 있으면은 이 생명세계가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허망하고 허무하잖아. 그런데 그 미움이 가고 없으니까 또 착한 마음이 있지요. 그 있는 것은 다시 그 이제 색으로 놓는 거예요. 그 색으로 놓을 때는 사랑과 배려와 이해와 아껴주고 이해해주는 그런 것들이 아주 좋은 것만 있잖아요. 그게 그런 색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공을 또 공 그대로 공 속에서 색이 나온다고 해서 색즉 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정견이 열리면 이런 말들이 그리 어렵지를 않아요. 그런데 이제 색즉 공이요 공즉 시색이다 하니까 그게 무슨 말인가, 불생불멸이다 하니까 나는 것도 아니요 없어지는 것도 아니다 하니까 어렵다 이 말이야. 그런데 이거를 알고 보면은 나는 것은 그대로 난다 이 말이야. 나지만은 이게 인연에 의해서 난 것이니까 사실은 나도 난 바가 아니다 이 말이야. 집착할 게 없다 이 말이야. 그게 불생이고, 또 이것이 없어진다고 해서 영원히 없어지느냐 하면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 또 이것이 인연이 화합돼서 또 나오잖아. 그러니까 불멸이 아니다 이 말이야. 영원히 없어지는 멸이 아니다 이 말이야. 또 그것이 생이 됐다 이 말이야. 그 이것을 갖다가 잘 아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공부하는 마음에다가 여러분들이 잘 적용을 해서 사유를 해보라는 거예요. 마음이 일어났다. 일어난 것은 뭡니까? 이것이 인연에 의해서 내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연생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연생했다. 그 연생한 것을 갖다가 실체가 없는 것을 모르고 인연에 의해서 생긴 걸 모르고 내가 집착을 하고 화를 내고 막 이렇게 고통을 만들면은 그거는 영원히 있는 것으로 착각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잘못된 것이죠. 지혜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인연에 의해서 생긴 것이다 알면은 그 연생이다. 그러면은 그것이 없어지도 없어지는 것이 그것이 연멸인데 완전한 멸이 아니고 거기에서는 다시 살려내는 거예요. 이것을 잘 아는 것을 갖다가 혜안이라고 그러는 거예요.